아시다시피 신분의 벽이 있잖아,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위험하죠. 그래서 그때는 생각을 못했어요. 제가 고백을 하면 이제 친구로서 관계도 어색해지니까.
빠이빠이가 되는 거죠.
제 과거의 연애들이 있잖아요. 뭔가 자꾸 계산을 하는 제 모습을 봤어요. 내가 이 사람에게 온전히 줄 각오를 못하고 중요시 생각하는 가치들이 다르니까 그래서 갈등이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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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기억하는 은혜 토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있는 아주 근사한 곳에 와 있는데요. 저희 토브를 찾아주셨던 김이삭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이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월 말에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결혼 아직 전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토브 상담을 할 때 보통 반지 이야기보단 저는 나눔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김이삭님이랑 나눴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인터뷰 요청을 드리고 찾아뵙게 됐는데, 저는 이미 나눠서 그때의 기억이 있지만 그래도 다시 처음 듣는 자세로 첫 질문 드리자면 아내분과 첫 만남의 스토리가 궁금합니다.
되게 영화 같을 수도 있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군 교회를 다녔어요. 거기에 있었던 군 가족 중 한 명입니다. 아버지가 이제 군 간부시고 이제 제 예비 배우자는 그냥 군 가족이었던 거죠.
네.
저는 일반 병이었고.
<laughs> 예배 중에 이제 아내분을 처음 만나게.
네, 처음 만났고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아시다시피 신분의 벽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위험하죠. 그래서 그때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전역을 하고, 네, 그리고 대학교에 갔다가 몇 년이 흘러서 이제 제가 입사를 했을 때 이제 우연히 인스타그램 친구로 이렇게 추천이 된 거예요.
아, 전역했구나.
그래서 제가 연락을 디엠을 보냈고, 이렇게 우연찮게 취미가 비슷했어요.
<gasps>
그러니까 카페 가는 걸 좋아했거든요.
아, 그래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예쁜 공간에. 네, 디엠으로 뭔가라도 메시지를 계속하고, 네, 뭔가 반응을 계속하면서 그렇게 다시 관계를 이어나갔어요.
뭐 하트라도 누르고, 네, 뭐 좋아요 누르고 하다가
다만 이제 제가, 저는 이성으로서도 관심이 있는데, 네, 이 사람은 아닐 수 있잖아요.
아, 한 발자국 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아니었는데 제가 고백을 하면 이제 친구로서 관계도 어색해지니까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빠이빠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그렇게 이제 팔 개월 썸 같은 걸 탄 거죠.
아, 제일 알콩달콩하고 설렐 때.
네, 제일 좋았던 시기를 오래 보냈고, 그리고 이제 확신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고백을 안 하면 후회를 하겠다. 근데 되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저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좋고 사실 이성으로서도 마음이 있어서 이제 연인으로서 만나고 싶은데, 네, 또 당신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그 생각을 나는 충분히 존중하겠다.
음.
그렇게 너무 부담 갖지 말라는 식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답은 본인이 마음이 없었으면 이렇게 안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자주.
아, 이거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그러니까 둘 다 사실 군대에 있을 때부터 마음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나, 나중에 발견한 거죠. 십 년 만에.
와, 어떡해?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자기 막 핸드폰, 옛날 핸드폰 메모에 제 이야기들을 써놨더라고요.
어머, 대단하다. 야, 이건 왜냐면 아내분 입장에서는 정말 수많은 그 병사 중에 한 명일 텐데 그분을 딱 집어서 기억했다는 자체는 어마어마한 그 예비하심이 아닐까.
네. 맞습니다. 네. 엄청난 영광이었고, 그리고 우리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 계획하심이 있구나라는 믿음을 준.
음, 음, 음. 와, 그러면은 한 발짝 더 들어가서 이제 고백은 그렇게 하셨잖아요, 시작이. 근데 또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는지.
일단 그러니까 지난 제 과거의 연애들이 있잖아요. 뭔가 자꾸 계산을 하는 제 모습을 봤어요. 그러니까 연인과의 뭐 관계나 데이트에 있어서 내가 이 사람에게 온전히 줄 각오를 못하고 뭔가 내, 내 것을 지키려는, 그게 뭐 돈이든 시간이든 에너지든 계산하는 제 모습을 봤었거든요.
음. 음, 여지를 약간 남기거나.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한테 제가 계산을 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내 원래 가치관이나 뭔가 내 뭐 귀한 것들을 기꺼이 내가 포기할 만큼 마음이 있구나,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예, 예, 예. 아까운 게 없는 거잖아요, 그냥.
네, 네,
근데 그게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아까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아깝지 않은 사람인 게 지금 아내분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걸 이제 느끼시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나요?
네, 내가 다르구나, 이 사람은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구나, 이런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외에도 지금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먼저 준비하신 선배 입장으로서 해주실 노하우 혹은 그런 조언 같은 게 있다면 나눠주실 수 있으신지.
음. 음. 결혼을 막상 준비하니까 연애 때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왜냐면 훨씬 더 깊은 관계가 되고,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한 몸이 돼가는 과정이잖아요.
아, 한 몸. 네.
그러면서 서로 다른 점들이 훨씬 더 강조되거든요. 특히 이제 경제관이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경제관. 아, 예, 너무 중요하죠.
네. 네. 왜냐면 많은 또 비용을 써야 되고 이 시기에. 근데 서로 중요시 생각하는 가치들이 다르니까 그래서 갈등이 있는데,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음, 음.
나랑 의견이 다르다고 이 사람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돌이켜보면은 이 사람도 이런 가치관이 만들어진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가치관은 대부분 가정에서 비롯됐어요. 각자의 가정. 그래서 그거를 제가 딱 인지하고 나서 훨씬 더 이 사람을 그냥 이 사람 그 자체로, 그 가정을 그, 그 가정 자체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런 조언을, 상대방이라는 그 하나의 문화를 잘 인정해줬으면 하는 거다.
네. 맞, 맞습니다.
아, 저보다 훨씬 빨라요. 저는 이렇게 결혼하고 나서 삼 년 걸렸는데 벌써 이렇게 깨달음을 얻으-, 얻으셨으면 부럽습니다.
<laughs>
좀 더 배우겠습니다. <laughs> 이제 저는 이삭님을 이제 좀 알았잖아요. 그리고 이삭님의 활동을 보면은 삶 속에서 신앙을 빼놓고는 설명이 안 되는 정도의 삶을 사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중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또는 가족분들과 어떠한 그런 신앙 생활을 가꾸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음. 일단 저희 가족은 제 신앙과 그리고 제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데 되게 건강하고 사랑받는 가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특히 아버지가 그 제가 이제 결혼 생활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헌신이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이제 아버지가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네, 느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어떤 게 좋은 가정인지 그리고 어떤 게 좋은 남편상인지 어떤 게 좋은 아내상인지 이런 게 제 스스로 자연스럽게 가치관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 아버님께서 되게 좋은 예를 아버님께서 삶으로 보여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 엄마죠. 아내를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 귀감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아, 멋있다.
그래서 모든 가정의 어떤 근간은 부부가 사랑하는 건데 특히 아, 아버지가 더 애쓰셨던 것 같아요.
네. 뵙지 못했지만 이제 이삭님을 통해서 느껴진 바는 아버님께서 너무나 훌륭하신 삶을 살지 않으셨을까.
음. 음.
네, 되게 존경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네.
그 아크풀리 아크텍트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아크풀리를 만들었을 때의 그 이야기와 또 가장 의미와 고민을 좀 담았던 부분이 되게 궁금해서 그 이제 아크풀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신지.
음. 네, 일단은 저희 아크풀리는 이제 경기도 광주 곤지암 산 중턱에 자리를 잡았고, <laughs> 그리고 어쨌든 건축가 집안으로 저희가 지내고 있어서 늘 클라이언트의 건물만 지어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의 건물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아크풀리를 짓고 산 중턱에 있으니 노아의 심정으로, 네, 뭔가 방주를 짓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게 하나의 사실 공간이지만 저희 가족한테 예배였거든요.
아, 맞네요. 음.
이 공간 자체가 예배였어요.
너무 멋있어요. 그러면은 이 아크풀리에서 그 아크풀라잇과 같은 예배를 진행하시기도 하는데 이 공간을 통해서 앞으로 하시고 싶으신 일들이나 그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인지.
네. 일단 그 예배를 드리게 된 배경은 첫 번째로는 먼저 이제 저희 누나가 섬기고 있는 이제 분당의 만나교회라는 교회 식구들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그렇게 시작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만나교인이 아닌 다른 크리스천 분들 손님들도 계속 와, 여기서 함께 예배 드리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그 다음부터는 주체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고요.
음, 음. 음, 음.
정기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개인적으로나 혹은 가족분들의 신앙의 목표가 있으신지요?
음, 바라는 바는 이 공간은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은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장애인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 있는 구조를 만든다든지, 네, 배리어 프리 공간으로도 만들고, 근데 사실 아직 많이 부족하거든요.
네. 아까 그 배리어 프리 맞죠? 음, 음, 음.
그리고 비단 뭐 지체장애인뿐만 아니고 사회에서 소외된 분들이 이곳에서 와서는 적어도 차별받지 않는, 나를 정말 환영해주는 곳이구나 느끼게 만드는 공간이 되었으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는 공간이 되겠네요.
네, 그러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앞으로 토브의 공식 질문이 될 것 같은데 그 결혼 반지 스토리가 궁금합니다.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신 제품이 아하브 반지와 카보드 웨딩 반지잖아요.
네,
이 두 제품으로 결정하시게 된 이유가 궁금해요.
일단은 토브를 찾게 된 배경부터 말씀드리면, 반지 업체들을 찾아가 보면은 자기만의 디자인과 철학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다 맞춰준다는 거예요.
아, 네. 아, 니즈를.
네, 원하는 대로 맞춰드리니까 소재나 모양만 고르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왜 이렇게 자기만의 철학이 없지 브랜드들이?
음, 음. 음, 음.
그랬는데 이제 토브는 자기만의 철학이 있고 그 의미가 신앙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래서 토브를 찾았고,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아하브가 디자인도 되게 심플하고, 비기독교인 친구들이 물어보면 제가 이거 테슬라 마크다.
네. <laughs>
이제 나중에 다시 설명해줘요. 이거 사실은 못자국이다.
음, 음.
근데 기독교에서 못자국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형상화하는 거고 상대방을 위해서 그만큼 헌신하겠다는 의미다. 이렇게 설명해주면 비기독교인조차도 감동해요. 왜냐면 일반 반지들과 다르거든요. 의미가 있잖아요.
그와 더불어 카보드 웨딩은?
카보드는 원래 계획이 없었습니다.
<laughs>
가서 이렇게 샘플을 보여주시는데 자꾸 눈이 카보드에 있는 거예요.
아, 아내분께서?
너무 예뻐가지고 아, 그때 이제 순간 결정을 해야 됐죠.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는데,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냥 찝찝하게 가느니 결정하자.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골랐고, 너무 잘 고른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일단은 너무 예쁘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나서 의미를 제가 다시 돌이켜봤는데, 이제 카보드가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의미로 따지면은 영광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너무 잘 알고 계신데.
그래서 근데 저는 그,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제 아, 아내는 저의 영광이다.
<gasps> 대박.
그러니까 제가 헌신함으로써 이 사람이 행복하고 더 삶에 긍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사실 그게 제 영광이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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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예수님이 헌신함으로써 우리가 새 생명을 얻으면 저희가 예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네, 그 가치관대로라면 참 적절한 반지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느덧 이제 인터뷰의 끝자락에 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삭님께, 어, 이 질문을 드리고 마치겠는데요.
네.
이삭님께 결혼과 신앙 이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
음, 일단 결혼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인간의 관계를 가장 잘 경험으로 깨달아 알게 해주는 관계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하나님의 되게 귀한 섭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가정에는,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의 헌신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열매로서 내 아내가 더 행복해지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간다면 그게 또 영광이겠죠.
아.
결혼은 그렇고 신앙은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맛볼 수 있는 비밀?
음. 비밀.
어떤 어려운 일도 아, 내가 신앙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음을 또 느끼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처해도 행복할 수 있고, 근데 그게 천국의 비밀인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네.
네.
되게 여러 가지 의미로 공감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어주신 이삭님께 감사드리면서 저희 토브는 결혼과 신앙을 나눌 수 있도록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일상에서 기억한 은혜 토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